어디다 수시로 백업을 받아야 돼.
그러니까 SD 카드를 사야지 되는데.
한쪽이 이렇게 고정 멍치가 있어요.
당신 얼굴까지 보는구나.
이 고정 안장치를 바깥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꽂아야 돼요.
야, 그거 얘기해봐.
고정하는 거를 이쪽에 두고
응? 혼자 고생하는 그 모습을 빨리 누가 싶다 그랬냐고. 누가 그걸.
그러니까 누가 쉽다 그랬냐고.
진짜 기가 막히다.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지금 시간이
세상에.
11시, 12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몇 시간을 이루고 있는 거야.
제대로 고정되는지 확인하시면 돼요.
지금 6시간.
누가 싶다 그랬어? 어떤 누구누구야? 땡땡이야.
오빠하고 오빠가 그랬어.
그리고 꽂을 거라고 그랬잖아요. 요거를
이거 용량 작아서 안 되는데. 가만있어.
안 돼.